안녕하세요. 토지공장 창고 전문중개사 지장고입니다. 오늘은 용인 모현읍에 있는 제조업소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와 제2외곽 순환도로 개통으로 교통이 편리한 용인 지역에 있는 매매 물건입니다. 사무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본건물 130평과 창고 40평으로 구성된 물건으로 효율적인 이용이 가능한 제조업소입니다. 자연녹지지역 570평 내지의 연면적 173평 제조업소입니다. 높이 12m 구조, 하수처리 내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트레일러 차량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매력 포인트 살펴봅니다. 우선 교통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45번 국도와 인접하여 주요 도로에 접근하기 편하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한 개발 호재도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건물 구조에 따른 넓은 호환성입니다. 2층으로 구성된 본 건물은 연면적 130평으로 2층에 사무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창고 40평과 본 건물에 이어진 65평 가설로 적재 공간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수처리 내지역으로 식품공장까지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의 이점뿐 아니라 민원 없는 곳에서 사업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본 건물 1층은 주요 작업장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설 65평으로 본 건물과 연접하여 사용 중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엔 창고로 쓸 수 있는 여유 공간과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도 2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별도 40평 창고입니다. 150평 이상의 넓은 구조로 식품공장까지 활용할 수 있는 제조업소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주변 고속도로 개발과 택지 개발로 지가가 오르고 있는 용인 지역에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제조업소를 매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자세한 사항은 지장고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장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